안녕하세요. 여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수창입니다. 지금 심야 카페가 지금 인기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 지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 여기 심야 카페를 또 준비를 하러 여기 천안에 또 와 있는데, 제가 저희 절친들 후배 게스트들을 모셨습니다. 여기 허도환 선수, 전 지금, 아 잠깐만, 왜 아니 은퇴 선수라고 생각을 했어.
아, 왜 이렇게
왜 갑자기 보내?
아, 왜 그래, 은퇴를 보내,
내가 갑자기 왜 현역 선수를 은퇴 선수로 보냈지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오늘 운동도 열심히 하고 하는데.
여기 KT 투수 안영명 선수, 전 한화이글스 송창식 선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첫 번부터 지금 버벅대고 있어. 지금
편하게 해요, 형. 그냥
편하게 해요.
소속이 어딘지를 모르겠어 지금.
소속 빅드림.
소속?
<laughs> 지금 봐봐, 지금 창식이는 뼛속까지 한화.
저 갈아탔잖아요, 여기.
갈아탔대. 갈아탔어.
KT로.
여기는 FA 최대요. 무소속 지금. 그리고 이렇게 심야 카페를 하러 왔는데 안영명 선수가 캠핑을 정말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안영명 선수가 이 캠핑카도 있고 뒤에 영명이가 여기서 와서 저녁 해줄 테니 여기서 한번 찍자 해서 왔는데 진짜 너무 좋아. 기분 자체가. 이렇게 장작 피워놓고 또 맛있는 오뎅도 준비돼 있고. 캠핑을 자주 하는 입장으로서 어때? 캠핑의 매력.
일단 캠핑 매력은 뭐 흔히들 아시겠지만 힐링이죠. 힐링을 해야 되는데 경기를 막 한 시즌 치르다 보면 너무 이 머리 쪽으로 너무 스트레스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나와서 물가라도 한번 보고 이러면 금방 또 힐링이 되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뭐 한 달에 시즌 중에도 한 달에 2번 정도는 캠핑을 계속하고 겨울에는 뭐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나와서 이렇게 좀 즐기고 있어요.
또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
네, 아이들이 좋아해서 더 적극적으로 한 건 있죠.
진짜 애가 셋.
애가 셋이,
와.
와.
아들 둘, 딸 하나.
또 나의 계획이
아, 이제 스톱 여기까지.
조만간 야구팀을 만든다는 얘기가 있던데.
아, 너무 육아가 힘들어가지고 이제 딱 셋까지만.
세네 세.
네.
창식이도 지금 애가 한 명이잖아.
저는 쌍둥이, 아들 쌍둥이.
아, 두, 야구?
예.
아무것도 모르네.
안 해요.
야구 시킬 거야?
<laughs> 아직 모르죠. 근데 뭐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하면은
오. 아빠가 야구 선수였던 거 알지?
그건 모르는 것 같은데, 야구 어쨌든 지금 레슨장을 하다 보니까 센터에 오면은 아빠가 그래도 야구를 가르치는 사람인 거는 아는 것 같아요.
야구 센터 아카데미 좀 한번 어디에 있는지 좀 얘기 좀 한번 해줘.
네, 충북 청주시 흥덕구 강내면 청주역로 188-1 2층 빅드림 베이스볼 아카데미입니다.
빅드림.
문의전화
빅드림, 오.
와.
010 전화 주세요.
아, 지금 송창식 지금 이제 코치라고 하지?
<laughs>
지금 회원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는데 지금.
일단 청주의 레슨장이 유일하게 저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 수가 많지 않죠.
오, 잘 되겠다.
서울 경기도에 비해서. 근데 그래도 모교에서도 도와주시고 해서 열심히 살고 있어요.
그럼 만약에 한화 이글스에서 코치로 뭐 좀 모셔오고 싶다 이러면은.
아직까지는 생각이 없습니다.
오.
그래도 한화 이글스 잠바까지 입고 이거.
한화이글스는 좋죠. 근데 이 프로 팀에서 지도자를 하기에는 아직 준비가 안 된 부분도 있고, 아직까지는 좀 가족이랑 좀 시간을 더 보내고 싶어요.
음.
그럼 가족이랑 이런 캠핑 같은 거 해볼 생각, 캠핑 해본 적 있어?
귀찮아서 <laughs> 부지런해야 되는데.
야, 솔직히 이거 진짜 힘들 것 같아, 이거 하는 거.
예.
그러니까
이건 못해요.
아니야, 안
이거 못할 것
예.
힘들어요.
같은데 나는?
괜찮아.
나 처음이야. 너 처음이야?
아니요.
해봤어?
네. 해봤죠.
어디에서?
아, 저희 집사람이 되게 좋아해갖고 캠핑을. 예, 가끔씩 다니긴 하는데 장비는 없어요. 아직 <laughs> 장비는 없는데 살라고 하는데 돈이 좀 만만치 않더라고 이게.
FA 최대인데 지금.
왜?
<laughs>
이제 동분이
<laughs> 아니, 들어온 게 아니잖아 나한테 아직 돈이.
너는 김용희처럼 뭐 98억 양보하고 뭐 이런 거 하지 마.
아, 이게 98억까지 양 못하죠. 어떻게 양보해? 용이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거. 98억 어떻게 양보했어?
이제 그거 창식이도 캠핑 처음.
저는 서산에서 영명이 형 따라서 몇 번 쫓아다녀 봤죠.
아,
아, 맞네.
서산에 2군에 있을 때,
또 서산 멤버 아니가 우리.
그렇죠. 서산 멤버.
아, 서산에 있을 때
예.
아,
거긴 더 이 압박이 심하잖아요, 스트레스가. 그래서 거기에서는 아예 카라반도 끌고 후배들, 좋아하는 후배들이랑 같이 고기 구워먹고 많이 좀 돌아다녔죠.
그렇지. 왜 나는 안 껴줬어 그때?
형도 같이 있었잖아요.
형 그때 나가지 않았어요?
형은 매일 대전을 왔다 갔다 출퇴근을 했으니까.
그치, 서울 왔다 갔다 했지.
아,
참.
대전에서 서산 왔다 갔다 왕복했잖아. 280km. 타이어가 어떻게 된 줄 알아? 타이어가 천이 보여, 타이어.
흰색?
진짜로. 근데 그걸 모르고 타다가 빗길에 미끄러워서 한번 카센터 들어갔는데 봤는데 그냥 맨들 고무신이야. 내 청춘을 거기에 바쳤지. 그리고 용맹이가 우리 오늘 또 맛있는 고기를 구워준다고 했어.
영명이 형 고기 잘 구워요.
네, 고기 못 잘리게 하죠.
오.
내가
그러니까
<laughs>
직접 구워야 되고 그래야 돼서.
고기 부심. 해야지, 하나 해야지.
고기랑 여기 천안에 김치찌개 되게 맛있게 하는 데 있어요. 그래서 김치찌개 포장해왔어요. 그것만 끓이면 되지.
와, 나 진짜 미안해. 이렇게 준비를 너무 많이 해줘가지고 여기
오.
그리고
스태프들이 지금 한 100명 정도 있는데 어떻게 100인분 가능해?
다 준비돼 있어요. 저 카레가 가득 차 있어요 지금.
준비돼 있어? 와, 빨리.
와, 이거 내가
뭐예요?
이건 요리법이 다 돼 있는 거네요?
아, 밀키트.
밀키트 이거 PPL 아니야, 우리.
밀키트 맞아.
PPL 아니니까. 뭐야, 이거 야채밖에 없잖아.
안에 다 있죠?
수창이 형 요리 못해요. 수창이 형 저녁 뿌셔뿌셔로 저녁 때우는 사람인데.
저 라면도 못 끓이잖아요.
<laughs>
너 어떻게 그렇게 잘 기억하고 있니? 야, 내가 오늘 또 영명이를 위해서 또 이 야채 볶음 내가 또 한번 해줘야지.
뭐 기대할게요.
허도환 또 와이프한테 요리도 많이 해주고 뭐.
아, 저는 많이 해줘요. 근데 너무 재밌죠.
아, 결혼 생활 어때? 재밌어?
<laughs> 아, 표면적으로 너무 재밌고 너무 좋고.
표면적으로 말고.
결혼 몇 년 차지?
이제 내년 되면 3년 차가 되죠. 예.
결혼 지금 경력 지금 몇 년 차지? 결혼?
저는 8년, 올해 8, 네. 엊그제가 결혼 기념일 딱 8주년.
8년에 3명이라.
형 지금 몇 년이죠?
그러면 16년에 6명.
<laughs> 아, 우리 와이프가 진짜 몸이 튼튼하긴 한데, 아, 근데 너무 애 키우는 거는 정말 이 인내와 이 모든 정말 이 그 뛰어넘어야 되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만약에 아들한테 야구와 골프 둘 중에 하나 시키고 싶다.
응. 아, 야구? 그래도.
오, 왜?
오.
근데 개인적으로 냉정하게 애기 성향을 볼 것 같아. 팀워크가 잘 맞는 성격이다 그러면 야구를 추천하겠는데, 또 골프는 또 개인 종목이잖아. 그러니까 개인 종목에 적합한 성격이면 또 골프에 추천할 것 같고.
의외인데? 지금 다 우승 멤버 아니야, 2명.
아, 그쵸.
야, 지금 우승 기분이 어때?
저 엔트리 없었어요. 엔트리 없어가지고, 네.
엔트리 나가사키 됐어?
그 엔트리 든 사람만 이거 주는데 그때 못 입어가지고 지금 있잖아. <laughs> 근데 괜찮아요. 저는 감독님께도 말씀드렸고 그 당시 필요한 선수에 들어가는 게 맞고, 저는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만족한다. 우승한 정규리그 1, 2등 한 것만 만족한다 생각하고 감사하다고, 이것까지도 감사하다고 정중하게 말씀드리고 꼭 우승하시라고 하고 딱 감독님 방 문 닫고 나왔죠.
허도환 선수는 넌 엔트리 들었잖아.
들었죠, 저는.
경기 나갔나?
못 나갔죠, 경기는.
근데 SK에서 했잖아, 우승.
아, 네, 했죠.
너 레전드네.
레전드네.
저 반지 2개예요, 2개.
말년복이 좋아.
반지 2개래.
우와.
오.
네, 우승 2개.
결혼 반지 2개 하면 안 된다.
<laughs> 아, 결혼 반지는 하나만.
<laughs> 결혼 반지는 한 개만 해라.
네, 2개는 안 될 것 같아, 나도.
하나만 해. 영명이랑 도환이는 진짜 난 묵묵하게 좀 잘해줬다고 봐. 개막하고 나서 2군 내려가고 그래도 묵묵하게 기다렸다가 팀이 힘들 때 올라와서 도와주고 안타 치고, 영명이도 마찬가지로 초반에 계속 잘했잖아. 참 이런 게 고참으로서 진짜 묵묵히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이.
아, 그럼요.
그게 배어져 있기 때문에 우승하지 않았을까. 또 제가 소속팀이라 그런 게 아니라 KT는 정말 그 고참들의 대우, 고참들의 헌신을 잘 인정을 해줘요. 그래서 외부로 표출되지 않아도 팀 내에서 굉장히 끈끈하게 묻어있기 때문에.
근데 나 같으면 솔직히 원클럽맨이었잖아. 그 다른 팀 유니폼을 입긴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첫 개막전부터 또 한화랑 경기를 했어. 개막전부터. 근데 이렇게 웜업하러 상대편이 이제 딱 나오는데, 아, 우리가 이겨야 되긴 하지만 정말 진짜 친정팀? 친정팀의 그 기분을 딱 느낌으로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조금 이렇게 왕래하면서 있었는데, 올 시즌 저는 근데 단 한 번도 한화 팀 락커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한화 뭐 내가 미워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제는 내가 집중해야 할 곳은 우리 KT 위주고 이거기 때문에 거기에 좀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진짜?
막 연민을 두고 그러진 않았던 것
그거 좀 쉽지 않은 건데. 이왕이면은 한화 락커도 놀러 가고 싶고 한데.
같아요. 안 갔어.
근데 나도 한화에 짧게 있었지만 한화의 추억이 진짜 많아. 그리고 지금도 한화 선수들이랑 연락 제일 많이 해.
아, 한화. KT 선수들이 물어봐. 한화 어때요? 이러면 난 주저없이 얘기해. 한화 진짜 좋은 팀이라고. 그룹도 진짜 좋은 그룹이고 팀도 진짜 좋은 팀이라고. 근데 다만 뭐 성적이 안 나서 안타깝긴 한데 우리 책임이기도 했지.
그럼요.
우리가 거의 19년 동안 암흑기를 가지고 갔으니까.
<clears throat> 19년?
그 2006년도에 한국 시리즈 7차전 때 제가 선발이었잖아요. 그때 3년 차인가 그랬을 거예요. 그래서 뭐 준우승 해도 아, 내년쯤에 또 그랬는데 그게 2018년까지 간 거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 다 안고 간 거예요.
몇 년이 한 거야?
그 암흑기를 다 거쳐가면서 매년 최하하면서 거의 저희 책임이죠. 창식이도 저도 있지만 다 통감해야죠.
뭐 앞으로 뭐 한화는 뭐 잘 하겠지.
<laughs>
말씀드려. 이거 방송 나갈 때쯤 이미 결과 나왔을 텐데.
일단 KT랑은 두 번 만나봤고요. 두 번 만나봤는데 뭐 그냥 <laughs> 뭐 입에 좀 담기 좀, 예, 담기 뭐 제가 생각한 거 말한 적도 없는데 구단이 생각한 걸 이제 들었는데 그냥 뭐 별로 할 말이 없더라고요.
좋겠다. 그래도 만나는 봤잖아. <laughs>
저도 할 말이 없고 그냥 예, 실망이 <laughs> 컸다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실망이 컸다.
근데 허도환이 지금 몇 년 만에 FA 신청한 거지?
제가 대졸이니까 15년 차, 이제 15년 차죠.
그만큼 FA를 이 날짜를 채운다는 것 자체가 진짜 힘든 거야.
맞아, 맞아. FA 선수는 인정해줘야 돼.
창식이는 은퇴하고 나니까 어때? 솔직히 은퇴하고 나서 딱 실감이 이제 들잖아.
일단 은퇴할 때는 정말 미련 없이 나올 수 있었고, 은퇴를 이제 결정하고의 생각은, 아, 그래도 선수 그만두고 다른 이제 사회생활을 해도 그래도 더 재밌는 일도 있을 테고 더 재밌게 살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요. 일단 스트레스가 없어요.
창식이다.
제가 창식이를 정말 오래 봤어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봤지. 창식이 5학년 때.
네.
이 충청권에는 충청권들이 경기를 하는데 창식이 쟤는 도저히 5학년 애가 아닌데 실력이나 등치나 외모도 아닌데 이미 6학년 형들 뛰어넘는 성적이었으니까, 실력이었으니까 그렇게 계속 커왔어요. 그리고 중학교도 같이 보내고 뭐 고등학교도 같이 와서 이제 프로까지 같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이랬는데, 이게 선수는 다 마찬가지예요. 뭐가 안 되면 스피드가, 예를 들어 스피드가 안 된다 그러면 거기를 집중적으로 늘리려고 그것만 이제 집중적으로 극단적으로 막 연구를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옆에서 다 봤죠. 뭐 살을 빼기도 빼보고 하체 훈련을 좀 막 두 배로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공을 뭐 롱팩을 던진다는 이런 걸 많이 봤는데, 이제 방출 통보가 되고 이제 형님 고생하셨다고 인사하고 하는데 너무 해줄 말이 뭐 입 밖에 떠오르지 않는 거예요. 해줄 말이. 근데 창식이가 오히려 결국에 은퇴하는 것도 다 자연스러운 일이니까 저 괜찮다고 오히려 저를 약간 안심시켜주는 그런 말을 하고 이제 가더라고요. 근데 너무 저녁에 마음이 속상해가지고 인스타를 올리면서 이제 저희 사진 작가님 계신데 이제 창식이랑 서산에서 운동하면서 마무리 훈련 때일 거예요. 그러면서 그 흔히 그 김구라 씨의 막 그 좋아요와 같이 이렇게 하고 나서 야 우리 이거 서로 이거 나중에 액자 뽑아가지고 식당 먼저 하는 사람이 이거 사진 앞에다 걸어놓자고.
<laughs>
<laughs> 그래서 예, 찍어서 글을 올렸었죠.
그러니까 나도 창식이가 어느 순간 이게 게임을 해야 되잖아. 야구선수 투수가 몸쪽 커브 막 이런 걸로 스피드가 아닌 이런 걸로 살아남았는데 어느 순간 애가 공만 세게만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더 더 더 더 안 좋은.
맞아. 완전 제 거를 잊어먹었어요. 그러고 딱 그만뒀어요, 진짜. 어떻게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네.
아, 창식이가 제일 안타까운 게 뭔지 알아?
칭찬해야지. 아 진짜 맞아.
뭐 얘기할까?
<laughs> 그래, 하긴 할 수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는 할 수 있지.
그래요, 해요. 우리 다 흑과 백을 다 알잖아.
그치, 다 알지.
너 알잖아.
근데 이게 나갈 수 있어.
네.
이렇게.
맞아요. 나도 인정해. 선수 죽이기 맞는데
그래요. 여기서 이제 다 얘기하고 이제 얘기 안 하면 되지 뭐.
그래요.
그러니까 마음에 그런.
더 해봐요, 이제 그러면.
더 해봐 한번.
<laughs>
아, 난 괜찮아. 너는 하지 마. 근데 나도.